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이큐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큐코인이 현재 육 점 이사 원에서 앞전의 낙폭 흐름을 되돌리려는 이런 연이은 양봉이 출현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육 점 칠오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큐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십칠일 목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오백삼십 원, 목표가 칠백 원, 목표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큐코인, 이 다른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수급 또한 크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보셔도요, 점진적으로 확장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와주고 이전 이 낙폭 구간의 이 매물대, 이 매물대 정리를 해주었기 때문에 재차 이 연이은 양봉이 이런 식으로 출현하면서 가볍게 치고 올라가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속적으로 큰 낙폭이 나왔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상승 전환 만들어 주었었던 이 장대 양봉의 이 구간 이탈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은요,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 전환의 힘으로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엠에이씨디 역시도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음수에서 이렇게 양수 전환 직전의 구간이면서 알에스아이 역시도 점진적으로 상승해 주면서 이 오십 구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즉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단기 오 일 이평선이 이렇게 고개 들어주고 있고 바로 위에 이십이 평선 그리고 육십이 평선 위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 나와주면서 최장기 이평선까지 재차 상승 장악해주는 흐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 다이렉트로 one way로 이 구간까지 try 할지 또 한 번의 개미를 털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을 출현하고 재차 다시 한번 상승해주는 이 double bottom 형성 후 상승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위치에서 이전 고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단기적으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아이큐코인의 손익비 좋은 구간, 이 구간 놓치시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이 아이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아이큐코인의 최저가 타점, 리스크 관리 방법, 최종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고래들, 즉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상승 타이밍 그리고 하락 타이밍, 세력의 움직임, 수급까지 예상할 수 있겠죠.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수많은 알트코인들, 스톰엑스, 리퍼리움, 비트코인 골드 등 바로 이 지표를 확인하고 제가 주체 세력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 포착되었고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이큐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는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만 포착이 되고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주체 세력이 만약 매도하기 전에는 물량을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겠죠. 제가 이거 아이큐코인 실시간으로 물량 이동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를 보는 방법과 그리고 아이큐코인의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큐코인 연이은 양봉 출현하면서 상승 압력을 잘 받아주고 있고 거래량 또한 점진적으로 확장해주고 엠에이씨디 역시 추세전환 직전 구간을 만들어준다라는 것은요, 상승 추세전환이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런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움직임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탈하게 된다면 하방으로 추세 무너지는 이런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